안녕하세요. 사주 앤 풍수, 풍수 앤 사주. 네, 안녕하세요. 이성규입니다. 아이고, 오늘도 여전히 덥습니다. 이 더위가 언제 가려나. 하와이안 셔츠 먹었다. 편집점한테 욕만 먹었습니다. 왜 그런 옷 입냐고. 그래서 다시 깔끔하게 입었습니다. 아이고, 왜 그런 옷 입는 거 뭐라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살펴볼까 했는데, 현관, 현관 풍수, 현관 풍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합니다. 뭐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바로 대면하는 곳, 바로 그곳, 현관, 현관이죠. 오늘은 현관 풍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전에는 한옥이어서 뭐 마당이 있고 대청마루가 있었는데, 요즘은 뭐 다 아파트에 거주하시고 뭐 그런 게 많이 없죠. 다 들어가면 현관이 있고 뭐 안에 다시 뭐 거실이 있고 그렇게 되죠. 중요한 곳이죠. 그만큼 현관 들어가자마자 맞이하는 곳, 얼굴, 집안의 얼굴, 얼굴이죠. 현관 자체가 집안의 얼굴, 얼굴이게 되는 거죠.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좋은 기운, 즉 생기로 맞이하냐 못하냐는 그 현관의 상태와 그 상태와 그 소품 인테리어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집안의 현관은 뭐 집안의 가장, 집안의 가권자, 즉 아버지의 운기를, 아버지 운, 운기라는 건 운이죠. 운, 아버지 운을 다스리는 장소인 동시에 가족의 행복을 들어가는 입구이기도 하는 것이다. 뭐 생기, 우리 들어갈 때 문으로 들어가잖아요. 문, 현관, 대문으로 들어가지. 또한 똑같이 생기는 문으로만 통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문으로만. 문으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뭐 아내가 뭐 현관이 지저분하고 뭐, 뭐 현관이 막 기가 막 산란이 되고 음기로 막 가득 찼다. 그럼 집안 전체도 뭐 음기로 막 가득 차고 기 자체도 좋지 않겠죠. 아무래도 들어가는 입구가 안 좋은데 아내가 좋겠어요. 그럼 그렇게 되니까 현관 관리를 잘해야겠죠. 그래서 양택풍수에서 오늘은 현관풍수, 현관풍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양택풍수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깨끗, 청결, 깔끔. 따라서 생기를 불러들이려면 언제나 밝고 깨끗하게 막 깔끔하게 뭐 꾸며야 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양택 풍수에서는요. 그거는 입이 닳도록 얘기해도 그거는 항상 지켜줘야 될 풍수 기본 매너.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있는 것이죠. 신발장. 신발장. 신발장 자체는 항상 정리정돈이 잘 되고 가지런히 가지런히 도와두고, 신지 않는 신발, 뭐 슬리퍼, 뭐 철 지난 뭐 장화, 아니면은 아직 철이 아닌데 아직도 뭐 구두가 남아있다던가 그러면 안 되겠죠. 신지 않는 그런 불필요한 신발들 자체는 어디로? 신발장으로, 신발장으로 합니다. 신발장으로 고고 해주세요. 신발장으로 신, 불필요한 신발은 고고 주셔야지 깔끔한 신발, 신발장이 되겠죠. 신발 현관 자체가. 그리고 요거, 요즘은 그렇게 많이 있죠. 그러니까 현관과 그 거실, 거실, 집 사이에 중문, 중문을 많이 하시잖아요. 뭐 추위 난방 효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중문 자체도 하실 때는 중문의 유리는 좀 유리창은 약간 반투명하게 조금 우윳빛깔을 띠고 나무는 원목, 원목 재질이 좋죠. 우윳빛깔 하니까 우윳빛깔 짜자잔처럼 우윳빛깔 중문. 그리고 만약에 중문이 없다. 중문이 없다 치면은 첫 스텝 바로 들어가자마자 만약에 창문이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창, 창문이 보여. 창문이 보이게 되면은 그쪽 창문은 보이게 되면 재물 운이 새 나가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창문이 있다, 창문이 있다 그러면 그 창문에다가 커튼을 꼭 쳐주십시오. 그래야지 재물운이 새 나가는 것을 방지하게 됐습니다. 어우, 내 돈, 내 돈, 내 돈 나가는 거 싫잖아요. 그죠? 돈이 나가면 안 좋아요. 먹고 사는데 지금 힘든 코로나 시대인데. 그리고 앞에들은 또 소품 같은 걸 많이 두시, 두시잖아요. 그림, 꽃 그림, 뭐 옆에 현관 옆에 뭐 액자로 꽃 그림, 뭐 풍경 그림, 아니면 식물 그림 그런 것들 많이 두시잖아요. 아니면 해가 막 이글이글이글 떠오르면서 밝은 태양의 기운, 아, 밝은 태양의 기운이 들어오면 최고 좋습니다. 태양의 기운을 받기 때문에. 그런데 그곳에 만약에 액자를 걸어 두시더라도 액자, 액자도 그 대신 액자 중에 해가 지는, 태양이 지는 그림, 노을녘 그림, 그것은 금물입니다. 금기해야 될, 해야 될 그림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들어가자마자 해가 지고 있다, 기가 들어간다. 양에서 음으로 바뀌는 형상을 띠기 때문에 별로 추천하고 권하고 싶지 않고 금하고 싶은 것이 바로 해가 지는 그림, 그 그림은 걸어두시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이 조명, 조명 자체는 우리 조명은 인위적인 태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관의 조명은 항상 밝게 비춰주게 되면 나의 기운이 항상 양기, 동쪽에 뜨는 양기를 받아서 생기가 같이 받아서 집안으로 딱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실의 조명, 현관 조명이죠. 현관 조명은 조금 밝게, 밝게 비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현관 장식할 때 보통 뭐 두루두루 많이 쓰죠. 그게 무엇이냐? 바로 화분용 꽃, 화분, 화분용 꽃이죠. 뭐 화분용 꽃은 좀 공간 자체를 조금 안정시키고 부부애 또 가족애를 향상, 상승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죠. 그만한 게 최고죠. 사랑, 사랑을 위해서. 그리고 여기서 좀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주의할 점이 뭐냐? 독신자, 즉 혼자 사시는 분들, 뭐 어떻게 됐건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는 화분보다는 화병에 꽃을 꽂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화병, 그 화분보다는. 그러니까 꽃을 꽂아둬도 좋은데 만약에 빈 화병은 그냥 두는 건 절대 금합니다. 그게 뭐냐? 이분들한테 그냥 화병만 있다 그러면 혼자 사는데 꽃 없이 화병만 있다 그러면 혼자 사는데 이 빈 화병은 너 평생 혼자 살아라, 고독하게 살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사시는 분들, 독신자 분들은 절대 빈 화병을 혼자 덩그러니 놓아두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비, 비, 엑스죠. 그리고 최상의 아이템, 최고의 레전드 아이템, 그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식물이죠. 무엇이냐? 초절정 아이템, 관엽식물, 관엽식물. 가장 추천하는 진짜 레어 아이템, 레전드 아이템입니다. 생기를 일으키는 최고의 아이템이 바로 관엽식물인 것입니다. 생기를 일으키고, 그리고 관엽식물은 모든 살기를, 모든 살기를 정화시켜주면서 음기가 스며드는 것을 자리까지 정화시켜줘서 음기를 이렇게 쳐버립니다. 음기가 올라가는다 쳐버리는 게 바로 관엽식물의 강력한 힘입니다. 음기에, 음기까지 정화시켜주기 때문에 관엽식물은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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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여러 개 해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관음죽, 산세베리아, 뭐 금전수 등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뭐 관엽식물은 엄청 좋아요. 뭐 공기 정화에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독신인분들한테도 좋습니다. 관엽식물 자체는 뭐 빈 화병 그런 거 빼고.
그 현관 들어가자마자 발판 매트가 있잖아요. 발판 매트 같은 경우는 뭐 화학적인 뭐 그런 뭐 나이론 소재, 뭐 폴리에스테 그런 거보다는 화학 섬유보다는 면 종류의 제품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면 종류의 제품이 생기를 일으키고 들어가는데 큰 발 디딜 때 큰 도움이 되겠죠. 그 풍수 중, 현관 풍수 중에 그리고 또 금물인 거 있어요. 이게 하지 말아야 돼. 현관 풍수. 뭐 첫 번째는 뭐 신발이겠죠. 신지 않는 신발들, 그 지저분하고 그러니까 신발들 그리고 두게 되면 아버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버지의 운을 좀 저하시키고 그런 운이기 때문에 신발 뭐 필요한 건 두지 마시고, 그리고 뭐 운동용품, 뭐 애기들 장난감 그런 거는 현관에 두지 마시고, 그리고 가장 두지 말아야 할 곳은 바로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현관에 쓰레기를 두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안 봐도 뻔하죠. 현관 앞에 쓰레기가 쌓여있다. 그게 생기가 들어오죠. 완전 아주 살기가 되고 사기가 되어버려 버립니다. 쓰레기통이나 쓰레기는 두지 마. 가끔 뭐 종량제 봉투 거기다 두기도 하는데 웬만하면 두지 마십시오. 거기다 두고 쏴다다 내일 버려야지. 내일 버리지 말고 지금 버리십시오. 당장 버리십시오. 현관에다가 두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요즘 뭐 반려동물도 많이 키우시잖아요. 반려동물. 그 중에 강아지, 개, 개, 애견, 애견을 많이 키우시죠. 현관에 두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애견용품, 애견이 거기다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개, 강아지, 개의 기운은 변화, 변동의 기운, 기운입니다. 기, 기 자체가. 변화, 변동의 기인데 그런 기와 현관으로 들어오는 생기가 서로 만나게 되면 서로 기의 충돌이, 기의 충돌이 일어나서 기가 산란되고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관에 애견용품이나 그런 것들은 뭐 조금 안 두시는 게 좋습니다. 꽃도 아무리 예쁜 꽃이라도 생명이 없는 꽃, 즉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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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화롭죠? 좋아. 그래서 좋아인가요? 조화롭다, 좋아. 조화는 그렇게 뭐 둬도 되는데 일반 생화에 비해서 조화는 이 생기를 일으키는 게 거의 사분의 일, 오분의 일밖에 안 돼요. 이 기운 자체가. 근데 조화를 잘못 두게 되면 오랫동안 두면 좀 안 좋기 때문에 조화는 두는 것도 잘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나 조화 중에 해바라기, 해바라기 있잖아요. 해바라기는 태양의 기운, 태양의 기운, 양기가 강한 태양의 기운이기 때문에 해바라기 자체에 좋아하는 좀 생기를 머금고 있어요. 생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해바라기는 현관 앞에 딱 두셔도 괜찮습니다. 해바라기 좋아도 먼지가 쌓이고 지저분하면 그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두시더라도 깔끔하게 관리를 잘, 먼지 잘 털어주시고 그러면은 그 기운이 오래오래 멀리 멀리 집안까지 퍼질 것입니다. 두는 건 좋은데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뭐 현관 풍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양택풍수, 양택풍수의 기본은, 양택풍수의 기본은 깔끔 깨끗입니다. 깔끔, 깨끗, 청결, 이 세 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깔끔하고 깨끗하고 청결하게 유지를 하시고 그게 가장 중요하십니다. 아무튼 오늘은 날씨 더운데도 열심히 잘 찍었습니다. 좋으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위 사람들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한 번 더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사주앤 풍수, 풍수앤 사주, 네, 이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